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오늘 유월 이일 예, 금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예, 온도는 아직도 이십오 도고요. 바람은 초속 일 미터 정도 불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캠벨 포도밭에서 이제 적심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 일에 대해 이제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제 말씀 한번 드려보면은, 어, 포도를 이제 <clears throat> 그 적심을 할 때 일단 제일 먼저 위에 적심하는 것부터 먼저 전체적으로 해놓고, 예, 쭉 가면서 적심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겨순을 자른다든가 뭐 하수 정형 뭐 정리를 한다든가 이런 어떤 형태로 가야 되지, 어, 하나하나 다 마무리 지어 놓고 가다 보면은 다른 것들이 이제, 어, 많이 지금 늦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제 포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미리 적심을 안 하면은 이게 꽃들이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알이 다 빠져보고 나면은 그때 가서는 의미가 없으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저는 삼 절 적심을 하니까 삼 절 적심은 이제 꼼꼼하게 못 하더라도 위에 부분을 먼저 이렇게 항상 집어넣고 지나가야 되죠. 그러면은 이제 이 알 떨어지는 현상이, 어, 없어져요. 그런데 알이 너무 많이 배기는 걸 좀 생각해 가지고 이제 송이 다듬기, 쉽게 말하면 하수 정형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알이 많이 안 붙어 있으니까 나중에 알 솟게 하는 부분들이 적어지거나 뭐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캠, 뭐 샤인머스켓은 알 솟기를 해야 되지만, 어, 그런 부분에서 일단 제가 보면 알지만 일단 급한 대로 위에 거 순을 다 적심을 해놨어요. 그렇다고 이게 삼 절 그 저게 아니거든요. 자, 여기 송이가 있으면 하나, 둘, 셋 여기서 잘라야 되는데, 에, 위에 이제 이만큼 더 일단 놔두고 먼저 했었죠. 그런 부분들이 우선순위란 게 있어요. 그래서 일을 할 때, 어, 우선순위에 의해서 해야지 일이 안 밀리죠. 그러면 이제 일에 이제 일머리라고도 뭐 촌에서 이야기하는데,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따로 떨어져 있는데, 자, 송, 삼 절 적심을 하면 송이 다음부터 하나, 둘, 셋, 세 개에서 적심을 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일단 급하니까 하나, 둘, 세 개 더 위, 놔두고 위에 있는 부분 여기에 이제 적심을 한 거죠. 그 위에 이제 적심을 해놨던 거죠, 일사적으로. 그래서 쭉 가면서 위에 부분만 자르는 거는 일이 쉬운데 하나하나 다 따듬어 나갈 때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아, 지금 자르지 말아야 될 거 잘랐는데. 예. 자, 하나, 둘, 셋. 그 이제 하나 잘랐으니까 할 수 없이 위에까지 놔두고, 어, 잘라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일의 순서를, 음, 먼저 우선순위에 의해서 일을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하수 정형하기 전에 어깨송이를 먼저 땄었어요. 그 다음 순서가. 그걸 한번 쭉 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어깨송이를 먼저 땄어요. 그렇게 그거는 손으로 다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이게 이제 포도가 보면은 질겨 가지고 이런 것들은 뭐 덩굴손 이런 것들은 이제 손으로 하기가 힘들거든요. 이럴 때를 가위가 들어야 되는데, 어 쉽게 말하면은 요런 것들, 어 하수 정형이나 이제 어깨송이 따를 때는 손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손으로 할 수 있는 일부터 먼저 하는 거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위에 이제 적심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도 다 손이 가능한 부분이잖아요. 요 위에 거는 부드러워 되는데 밑에는 잘 안 돼요, 이게, 여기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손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빠를 때는 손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위를 들고 전체적으로 또 한 바퀴 돌면서, 예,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이제 고정 작업을 해가면서, 어, 마무리를 하는 거죠. 일의 순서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포도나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다른 일들도 이렇게 고민을 해보면은 우선순위가 있어요. 어, 먼저 모종을 심는 것이, 적기에 심는 것이 우선순위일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망포트를 씌우듯이 뭐 여러 사람이 한다면 다 가능한데 혼자서 하는 일들은, 어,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돼요. 아니면 일이 계속 밀리기 때문에 모종 심는 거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망포트를 씌운다든가 뭐 줄을 친다든가 이런 거는 그 다음 단계죠. 뭐 사람을 사가지고 할 때는 한꺼번에 다 하면 되죠. 그렇지만, 어, 요즘 인력도 부족하고 혼자서 이제 인건비 따먹기 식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어, 결론은 그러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어, 체계적으로 한다면은, 어, 많은 인력이 없이도, 예, 혼자서도 잘 할 수 있다는 것들을 어분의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는 거고요. 예. 또 이렇게 너무 풀 깎는데 너무 막 신경 많이 쓰고 이러면 진짜 일이 밀립니다. 예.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일, 해야 될 일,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 순차적으로 나중에 해야 될 일들을 잘 정하는 것이, 예, 일을 잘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또 마무리할 단계가 됐네요. 예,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모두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